유스티아누스 황제가 이 성당을 만들기 전에 어떤 명령을 내렸는지 한번 볼까요? 네모난 땅과 둥근 천국을 이 땅에 재현하라. 여러분, 이런 어려운 숙제 황제라고 마음껏 던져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네모난 땅과 둥근 천국을 어떻게 이 땅에 구현할 수 있을까요? 이 난제를 풀기 위해서 당대의 최고의 기술자, 건축가, 그리고 수학자들이 머리를 맞대고 찾아낸 해답이 바로 펜덴티브 구조라는 겁니다. 돔의 무게를 네 개의 아치로 받치고 또 네 개의 기둥으로 지탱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. 돔과 아치가 바로 하늘이 되겠고요. 그 네 개의 기둥이 땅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이 기둥의 높이가 오십오 미터 정도 되거든요. 그 오십오 미터 위에 이렇게 커다란 돔을 올리는 것은 정말 정말 미션 임파서블이었습니다.